예!
창근 선배님을 잘 모셔야 되니까 여기 마이크로 가리면 또 얼굴이 안 보이잖아요.
이리 오세요. 예, 이쪽으로. 예. 얼굴이 안 보여서.
그죠?
예, 이쪽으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여기 앞으로 조금 나오실까요? 괜찮으세요?
예.
아, 네.
자,
조금 멀리 떨어져서 다시 한번 헬로 콘서트 좋은 날 시청자분들, 관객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리, 예. 네.
네, 헬로 콘서트는 처음이에요, 제가.
네.
모르겠어요, 근데 제가 나온 적이 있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여튼 최근에는 처음입니다.
<laughs>
여러분 반갑습니다. 박창근입니다.
예.
목소리가 벌써부터.
자, 헬로 콘서트 좋은 날은 국민 가수만 설 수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국민 가수가 오셨습니다.
아니, 근데 정말 저 선배님 기억하시나요?
예.
네네, 가요 무대에서 네네네,
예, 기억해요. 아, 두 분 다 기억해요.
네.
예, 예.
뵀었잖아요. 근데 그 국민 가수로 이렇게 대단한 인지도가 이렇게 또 이렇게 계시는데 저 궁금한 게 있어요. 이렇게 국민 가수라는 프로그램에서 우승을 하시면서 그냥 국민 가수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셨는데 프로그램 출연 전이랑 후랑 가수로서 이렇게 큰 변화가 있다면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?
글쎄, 뭐가 바뀌었을까?
아니, 뭐 아시잖아요. 말 안 해도 알지만 그래도 말씀이라도 해주세요.
예, 여기 우리 님들 계시고, 그리고는 제가 왜 예전에 저희 시대 때는 라디오 사연도 이렇게 편지로 이렇게 많이 했거든요.
맞아요. 네네네네.
제가 아직도 그 손편지를 좀 예전보다 더 많이 받고 있다는 거. 그게 좀, 예.
손편지, 너무 감동이다.
네, 예, 저도 감동이에요.
네.
네.
그리고 우리 형님은
<laughs>
예.
그간 많이 만날 수 없었던 포크 음악에 대한 갈증을 해소해 주었다.
예.
뭐 이런 평가들이 많습니다.
맞아요.
그래서 이제 포크 음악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었던 원동력이나 뭐 의지가 되시는 선배님이 혹시 계신지,
예, 맞아요, 맞아요.
와, 이거 궁금하다.
예, 이거 진짜 궁금합니다.
네.
예.
뭐 늘 얘기 드렸는데, 그냥 기타 치고 또 자기 음악을 만들어내는 우리나라의 모든 선배님들이 저의 모델이고, 특별히 말씀을 드리자면 외국에는 닐 영이라는 그런 아티스트가 있고,
예. 네.
아.
국내에는 뭐 김광석 선배님을 비롯한, 예, 가수분들이 많으죠.
아, 예.
근데 사실 제가 여기 인물 그 이름을 말씀 안 드려도
그렇죠, 그렇죠.
네.
아실 거예요. 제가 그분들한테, 예, 제가 그 마음 가지고 있다는 건 다 아실 거예요.
예, 예.
네.
맞습니다.
아니, 근데 우리 또 계속
네.
네.
이어가서 말씀을 듣고 싶은 이유가 관객분들께서
네. 네.
네.
기다렸어요.
아하.
선배님만을 기다리셨는데 춥지 않으시냐고 한 번만 이렇게 좀 여쭤봐 주실 수
네.
네.
있나요?
<laughs>
그거 뭐 물은 뭐하노 추우잖아요. 추우시잖아요. <laughs> 어쩔 수 없이 나도 추워 죽겠네.
추워 죽겠네.
아니 근데
견디는 거지 뭐. 예. <laughs> 예.
아니 오셨는데 제가 또 너무 팬이라서 여러분들
네.
<laughs>
간곡한 좀 부탁을 드려도 될런지 모르겠는데 가운데 또
네.
예.
앞서서 노래 한 소절만 살짝 이렇게 좀 부탁을 드려도 괜찮을까요?
예. 예. 네.
노래 한 소절 그냥.
어떤 노래요? 한 소절이요?
네, 선배님의
우리 김광석 선배님 노래나 예, 이렇게 가볍게 한 곡
네.
가볍게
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
가볍게. 아, 가볍게 이런 거 있죠.
뭐 어떤 거 듣고 싶은 거 있으실까요?
어?
자, 선배님 원하시는 거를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.
뭐 지금 당장 생각나는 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기억해 주시는 그대를 위해 요 부분 딱 생각이 나고
네.
<laughs> 아, 역시 역시 역시.
그거 비슷한
형님이 지금 이제 밀당의 고수세요.
장난 아니세요.
왜냐면은 뒤에 제대로 들으라 이겁니다.
그렇죠, 그렇죠.
예.
인사하면서 이렇게.
계속해서 우리 박창근 씨만의 감성이 담긴 노래 청해 드리겠습니다. 다 같이 박수 주세요.
박수 주세요.
근데 생각보단 좀 덜 춥죠. <laughs> 좀 춥다, 그죠? 큰일 났다. 이거 기타 쳐야 되는데. 주시겠어요? 사춘기시네. <laughs> 잠시만요. 하나, 둘, 셋. 사실 태백은요. 지금 말 많이 하면 안 돼. 그죠? 안 할게. 노래할게. 네. 한번 시작하면 끝이 없잖아. 그래서 어떤 초청 공연이 있었는데 그때 경연 전에 훨씬 더 전에 저 작은 차를 타고 이렇게 올라가다가 가다가 비보를 전해들은 거지. 가장 친했던 우리 막내 외숙모가 오늘 내일 하신다고. 그래서 안 좋았던 기억이 사실 있어요. 그러다가 다시 또 빠꾸 해가지고 돌아왔지. 그러곤 다시 갔다. 이거. <laughs> 제가 깜짝 놀랐네. 해주실 줄 모르고 제가 제 마음대로 하다가 깜짝 놀랐어요. 너무 감사드려요.
감사합니다. 제가 한 곡이 남았어요. 그래서 하고 내려갈게요. 거듭 드리는 말씀이지만 올 한 해 더 건강해지시고 소소한 행복 많이 찾으시고요. 예, 저도 그럴게요. 예, 어느 목석의 사랑 전해드리고 물러갈게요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